박정희 대통령과의 그 어떤 어, 비하인드 스토리 같은 거 더 있나요, 혹시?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근데 하나만, 두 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습니까?
어, 심, 책에 안 나오는 거. 내가 엘에이에서 박정희 어, 사업 계승회 때 제가 강의했어요.
네. 음.
근데 박정희 대통령이 무릎을 잘 꿇었어요.
네.
독재자라고 그러잖아요. 독재 아니에요.
네. 네.
키스에 오셔가지고 그 어르신은 막걸리 드셨어요.
네.
그 양주 안 드시고.
예, 예, 막 그, 예.
그래서 좀 친해가지고, 마츠모토, 아, 형님 오셨습니까? 응. 그래서 사람들 모아. 그래서 사백 명 저 과학자를 본단 말입니다. 그러면 총을 딱 겨눠놓고, 음. 여러분, 나는 총과, 어? 기백밖에 없습니다. 난 아무것도 모르, 무식하지 않아요.
음.
어? 이, 어, 탄도학 가르치신 어르신이에요. 박태준 수학, 우리 아버지는 열역학. 박정희 대통령이 굉장히 명석한 분이세요. 자기는 나는 뭐 가난한 농부, 무식한, 안 무식해요. 아, 우리 아버지 얘기예요.
음.
근데 이제 그러면서 여러분, 그러면서 무릎을 확 꿇는데요, 아버지가. 아, 저 박 대통령께서.
음, 네.
그래서 여러분, 나를 도와주시오. 우리나라는 여러분의 손에 달려있습니다. 그때는 카이스트가 없었어요.
네.
키스트가. 그래서 막 그냥 막 무릎 꿇니까 막 다 내려가지고 다 울고 각하, 어? 우리가 각하를 위해서 돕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무릎 꿇었다는 얘기는 여러 번 들었어요. 어. 두 번째,
아, 그래요? 그런 얘기는 뭐 우리 감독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예, 처음 듣는 얘기.
처음 들으셨죠? 아유, 저는 맨날 들어서 아버지가 박정희 대통령 무릎 꿇는 거 굉장히 잘한다고.
아, 이거 정말 우리 선구자 방송을 통해서 이번에 아주 특종이나 다름없는 이야기를 예, 또
아, 또 하나 말씀, 또 하나 말씀하셨습니다. 예. 서울대 데모하는 학생들을 잡아다가도 학생들 앞에서 무릎 꿇고 천, 우리 천재들이 날 도와야지 무식한 내가 뭐야. 그 막 그냥 서울대 데모하던 사람들이 그냥 카카 막 울면서 목숨, 그 양반한테 목숨 거는 이유가 있어요. 그렇게 겸손하셨어요.
음, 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하루는 아버지가 그래요. 음. 막 눈이 퉁퉁퉁 부었어. 아버지 왜, 왜 그래 그래요? 그랬더니 각하가, 우리 아버지 맨날 각하라 그래요. 그래서 각하께서 맨 등목을 해드리니까 맨날 난닝구에 빵꾸가 빵 나고 양말에 빵꾸 나고.
음, 음. 아, 어,
그러니까 나 청와대 가기 되게 싫어하세요, 아버지가. 맨날 수제비래.
수제비?
맨날 수제비.
아, 그래요?
그러니까 가끔가다가 아니라 일주일에 세 번 가시나 우리 아버지가요. 그러니까 조용기 목사님이라는 어르신께서 한 달에 한 번 설교 가도 수제비 외에는 안 나온대요.
네, 네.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이렇게 손님 대접용으로 수제비를 드신 게 아니고 그게 주식이야.
아, 음,
그러니까 내가 이제 내 소견에 어떻게 저 어르신이 영양실조 안 걸렸냐 할 정도로.
음,
그래 이제 그 형님 왜 수제비만 드시고 왜 빵꾸, 우리나라 이제 보릿고개 다 나온 칠십육 년이에요.
음, 음,
어? 보릿고개 넘고 말이지. 이제 현대도 어? 삼성도 이렇게 돼. 왜 각하께서 이렇게, 그러니까 맞춰보도 내가 가난하게 살아야 우리 국민들이 부자가 되는 거야. 이게 예수님께서요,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음,
예수님이 부요한 자로서 우리를 위해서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통하여 우리로 부요하게 함이라. 그게 꼭 예수님 같은 얘기여서 내가 엘에이에서 강의하면서 우리 박 대통령은 예수님의 제자다. 십자가도다. 교회는 안 다니셨지만 예수님하고 똑같이 사시고, 그리고 아버지가 그 얘기를 듣고 밤새 우셨어요. 왜냐면 내가 아버지 침대 같이 자거든. 밤새 자, 각하가 나는 죽을 때까지 가난하게 살겠다. 그랬더니 그 아버지가요, 너무 감동받은 거예요. 이 박정희 대통령 옆에서 모시는 분들은요, 감동해서 목숨을 바치고 싶어요. 박태준 총리가 우리 작은 아버지니까 성경 공부 삼 개월을 가르쳤어요. 예, 박정희 그러면 막, 박정희 벌써 이 태도가 달라서 자기 생명을 열, 목숨이 하나밖에 없어서 미안할 정도로 열 개도 바치고 싶대요.
음.
각하를 위해서. 그렇게 주위 사람들이 생명을 바치고 싶을 정도로 아주 감동적인 위인입니다. 예, 이거 처음 들었죠?
예, 예.
난닝구 빵꾸난 거요.
그,
예, 내가 가난하게 살아야 우리 국민들이 부자가 된대요.
아니, 검소하다는 그런 이야기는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인지를 하는데 그런 정도로까지 지내신 건 몰랐죠.
예. 예. 아유, 내가 가난하게 살아야 우리 국민들이 부자가 되고 나는 죽을 때까지 가난하게 살겠다. 그러셨어요.
그러면은 항간에서 얘기하는 박정희 대통령이 해외의 비자금 엄청나게 빼돌렸을 것이라는 것은 이거는 뭐 사실 무근이겠네요.
없습니다. 나는 미국의, 미국의, 어, 명문대학의 교수예요. 내가 박사학위를 받았는데 우리 학교에서는 학생들이 나가서 거짓말을 유포하거나 불미스러운 일을 하면은 박사학위를 잘라버립니다.
네.
어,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삼십여 년째 박사를 받았는데 내가 피에이치디니까 어, 우리 서울대 어, 이대 과학원 이런 데서 강의를 하지. 내가 박사 뺏겨보세요. 내 인생 완전히 무너지는 거예요. 예, 절대 그 어르신 돈 없습니다. 박 대통령도 뭐 그거는 내가 보기엔 사람들이 음해하시는 것 같아요.
네.
내가 한국말이 잘 못해서 죄송합니다만은 박 대통령은 박, 박, 박태준 어르신 돌아가실 때 사위가 나랑 형님 동생이에요. 내가 그 집에서 석 달 윤사, 윤영각 박태, 박태준 총리 어르신의
박, 박 누구요? 그러니까는 그 포철 회장 박태준 말씀하시는 거죠?
사위, 예, 예. 그럼요, 사위요, 예.
아, 박태준.
예, 예, 예. 이 셋이 형제였어요.
아, 네네. 네, 네, 네.
삼총사였어. 우리 박태준 어르신이 한국말을 어눌하게 하세요. 자, 그 사위가, 사위한테 물어보세요. 음. 그 유치원부터 다 와세대까지 나왔죠. 중퇴하셨지만. 그러니까 이 어르신도 한국말이 어눌해요. 내가 성경 공부 석 달을 어, 가르쳤어요. 목사니까. 이분이 이제 미국 가서 예수님을 믿었어요.
누가요?
박태준 어르신이.
아, 그렇습니까?
예, 자기 그 사위 집에서 살았어요.
아, 아, 예.
예, 윤영각 회장님은 대단히 인정받은 어르신입니다. 우리 윤영각 회장님인데, 그래서 방석아 우리 장인이 한국말이 어눌해.
음.
그지 형님? 그지? 어눌해요.
포항제철 주식 한 장 없이 돌아가셨어요. 자기 사위 집에서 박정희 각하께서 주신 오억짜리 집 그거 하나고 가난하게 살다 돌아가셨어요.
그렇습니까?
다 그래, 셋 다. 우리 아버지도 나라 돈 집에 하나도 안 갖고 왔어요.
하하.
그 셋이 똑같아. 어, 가난하게 살 것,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나라 돈 일 달러도 가져오지 말 것. 셋 다 그렇게 하고 박태선 어르신도요. 박태선 어르신도 이 옷 입고 다니는 거 보면 남루하게 입고 다녀요. 그러니까 가난이 몸에 뱄어요, 이 어르신들은. 조국을 위해서 가난하게 살아야 되는데 우리 아버지도요, 진짜 어? 매연가스 방지기 발명해가지고 팔백삼십억일 때 우리나라 예산이 천구백육십 년에 음. 우리 박 대통령이 삼십억을 연구비로 줬어요. 아, 거기서 그 일억만 띄워버리, 띄우면 지금 돈으로 막, 어? 몇백억 될 텐데 일 달러도 안 갖고 왔어요.
네.
우리는 막 라면 먹고 쫄쫄 굶고. 왜? 아니, 자가용이, 서울에 자가용이 백사십사 대일 때 우리 집에 일본 자동차 두 개 있었어. 예, 각하가 하사했어가지고.
음.
그럼 자가용 타고 다니는데 반찬도 제대로 없어요. 내가 영양실조 걸렸다 그러면 누가 믿겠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어, 이, 마침 이재열 박사 아들이 이렇게 가난하게 살면 누가 믿겠어요?
예.
아, 세 어르신 다 청빈과 가난과 검소가 몸에 뱄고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어도 자기들이 가난하게 살아야 국민들이 부자가 되고 우리나라가 부강한 나라가 된다라고 세 어르신이 이 사상이 통일되어 있어요.
음,
예.
그렇군요. 그런 예, 예.
저는 다른 사람보다는 박정희 각하에 대한, 예, 각하라서 죄송합니다. 예, 대한, 어, 그 스토리를 많이 아는 편이에요. 아버지한테 일주일에 세 번씩 들었으니까.
야, 많이 듣고 싶은 그런 예, 열망이 있는데 어, 시간이 제- 제한이 돼 있어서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더 이렇게 들어볼 수 있도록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유, 그래요, 그래요. 아유, 그래요. 예, 예, 그래요. 예.
네, 네.